어, 첫 번째는 워킹맘인데 아이들 하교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정말 뭐 이미 진학시켜 보신 분들은 별거 아닌 질문인데 초등학교 일 학년에 이제 갓 첫째를 보내시는 분은 너무 궁금하죠. 보통 어떻냐면요. 저희 아이 시간표였습니다. 저희 아이가 이제 세 자녀인데 그 중에서 한 아이의 시간표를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아홉 시에 시작해서 사십 분씩 수업을 하고요. 중간에 십 분씩 휴식을 해요. 그런데 어떤 학교의 경우는요, 일 교시, 이 교시를 붙이고 그 다음에 이십 분을 쉬-, 쉬는 그런 블록타임제를 운영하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 시간표는 분명히 다 다릅니다. 대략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또 일, 이 학년은 일주일에 두 번이 사 교시고 세 번은 오 교시 후에 끝나요. 그리고 급식 너무 궁금하시죠? 입학식과 방학식을 제외하고는 거의 급식은 제공하고 하교를 합니다. 왜냐하면 급식이 그만큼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만 해도 방학식에 만약에 급식을 안 하고 집에 온다 그러면 저희 집은 이제 비상입니다. 아침에 점심 때 막 친정엄마, 시부모님 전화해가지고 그 시간에 어, 점심 해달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학기, 이 학기 이렇게 수업을 하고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제가 보여드린 시간표에 좀 틀린 그림 찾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찾을 수 있으실까요? 보면은 삼월 이일부터가 아니라 삼월 이십팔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이십팔일에 부터 이 시간표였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삼월 이일부터는 아직 그 방과후 학교가 없습니다. 그쵸? 방과후 학교가 아직은 없죠. 근데 이제 바로 거의 바로 이제 방과후 학교 신청하라고 브로셔를 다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 신청을 하고 방과후 추첨에 이제 당첨이 되고 하는 시간들이 일, 이 주가 걸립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팔월 이십팔일부터 방과후 학교가 일 기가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럼 시간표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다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경우에는 방과후 학교를 축구와 창의큐브와 배드민턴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오 교시 한 시 이십오 분에 끝났는데 그 다음에 바로 피아노였는데 중간에 다 끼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대, 변동이 일어난 거겠죠. 그래서 이 아이의 경우에는 어, 개인 시간표에 완전히 변동이 있었기 때문에 학원도 선생님이 다 이제 시간표를 바꿔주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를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삼월 말경에는 저희 아기가 방과후 학교가 바뀔 예정입니다. 그때 한 번 더 시간표가 바뀌어도 될까요? 아니면은 어떤 센스 있는 학원들은 미리 다 압니다. 워낙에 이런 상황들을 많이 겪어보셨기 때문에 삼월 달에 방과후 학교 때문에 시간표가 한번 싹 다 바뀐다는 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의 경우에 사 교시 열두 시 사십 분에 월요일에 끝나고 피아노의 정문에서 선생님이, 피아노 선생님이 데리러 오시는 거죠. 그래서 피아노를 갔다가 이번에는 태권도에서 차량으로 픽업을 한 시 삼십육 분에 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태권도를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이런 스케줄이었었는데 요것이 완전히 변동된다는 것을 피아노 선생님도 알고 계셨고 태권도 선생님이 알고 계셔서 미리 언지를 해주십니다. 삼월 달에 한번 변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뭐뭐 방과후 듣게 되셨어요? 라고 먼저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피아노도 태권도도 이제 용이하게 이제 시간이 조금 한두 시간씩 이제 밀려도 전혀 이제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학원도 만나봤냐면요. 어, 나이에 어떤 편견을 가지는 것은 아닌데 요 선생님의 경우에는 아직 아이라, 아이나 자녀를 이제 출산해보지 않으신 경험, 아주 젊으신 분이셔가지고 그분이 운영하시는 피아노 학원에 한번 전학을 가게 돼가지고 다시 한번 옮기게 됐던 적이 있었는데 그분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왜 방과후 학교를 다녀? 어? 피아노 시간 맞췄으면 그 시간에 계속 와야지. 왜 또 변경을 해? 이런 태도로 저한테 대하셔가지고 그 학원은 제가 읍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냐면 집에서 제일 가까운 학원이었거든요. 그래야 아이가 이제 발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그 학원에 꼭 보내고 싶었었는데 그 피아노 선생님은 저는 이 아이 이렇게 보내, 맡아줄 수 없어요. 이렇게 시간표 자꾸 왔다 갔다 하고 어머니 워킹맘이셔가지고 연락 자꾸 잘 안 되고 그러는데 저는 이런 가정하고 별로 어, 가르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정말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는 정중하다는 얘기를 늘 들으면서 사는 사람인데 그때 되게 많이 놀랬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마음이 애잔하고 슬펐어요. 그래서 아, 워킹맘의 비애를 잘 이해해주지 못하시는 선생님이 계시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런 상황이 있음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시간표의 변동이 여러 번 있어요. 삼월 이십팔 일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방과후 학교가 이 기도 시작되고요, 삼 기도 시작되고요, 사 기도 시작되죠. 그래서 그때마다 개인 시간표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반드시 시간표를 인쇄를 딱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테이프로 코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 이제 두꺼운 테이프로 코팅을 한번 하셔가지고 잘라서 필통에 넣어주면서 아, 어, 어, 너의 시간표는 이렇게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이때는 뭐 차량을 타고 어디로 가야 되고, 이때는 피아노에 가야 돼. 선생님이 널 데리러 오실 거야 하는 것들을 좀 스케줄을 확인할 수 있도록 미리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자신의 하루를 예측하고 좀 스스로 컨트롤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핸드폰이 없는 자녀들 굉장히 많으시죠. 저희 아이도 처음에 진학했을 때는 핸드폰이 없고요. 지금은 이제 아이가 큰아이의 경우에는 벌써 오 학년에 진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이 있습니다. 근데 핸드폰이 없을 때는 어떡하냐면요. 학교마다 공중전화가 있어요. 그리고 한 층마다 공중전화가 놓여져 있는 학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수신자 부담 전화를 걸어서 엄마한테 연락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시면, 아니면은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먼저 알려주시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저희 아이는 선생님이 먼저 알려주셔서 저한테 그렇게 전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교 시에 셔틀 픽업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은 아이가 먼저 연-, 연락을 줄 수도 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정문, 피아노 선생님이 정문으로 오시기로 하셨는데 갑작스럽게 내가 늦게 나가게 된다거나 여러 문제가 생길 경우에 어, 선생님한테도 전화를 걸 수 있다거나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는 학원 등하원할 때 알림 서비스, 문자에 이제 알림 서비스가 대부분 제공이 돼요. 그래서 워킹맘의 직장에서 아이의 등하원 여부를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점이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학원도 있으니까 또 그 학원, 어, 이 학원은 그런 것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